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일을 하면서 일적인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면서 폭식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. 그리고 몸도 많이 안 좋아지고 사무직으로 전향을 했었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몸도 안 좋고 살도 많이 찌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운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처음에 왔을 때는 제가 다녀봤던 체육관들의 반 사이즈? 이렇게 돼 있어서 되게 여기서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근데 이게 결제를 하고 할 때 보니까 이게 그냥 PT샵 느낌이었더라고요. 필요한 게 다 있었고 운동을 하기에는 괜찮은 시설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당연히 식단이 진짜 힘들었고요. <laughs> 매일매일 운동을 나와야 된다는 압박감도 너무 힘들었고, 하지만 하고 돌아가는 길에는 되게 뿌듯했었어요. 회사 일이 조금 많이 힘든 편이었어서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와 식단, 운동 이런 스트레스가 겹쳐서 전 진짜 많이 힘들었습니다. <laughs> 추천드리고 싶은 사람은 뭔가 지금 하는 일이 딱히 없이 그냥 회사, 집, 회사, 집 아니면 학교, 집, 학교, 집 하면서 되게 많이 무기력해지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. 그러면 그분들께서 운동을 시작하고 뭔가를 해냈다는 거를 느낄 수 있으실 것 같아서 뭔가 우울하시다거나 아니면 무기력함증이 있으신 분들은 나와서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운동을 하면서 되게 자신감이 많아졌어요. 외모에 대한 게 제일 1순위로 옛날에는 되게 큰 옷만 입고 막 이랬었는데 확실히 운동을 하면서 조금 붙는 옷을 입는다든지 아니면 그 전이랑 똑같이 큰 옷을 입어도 내 마음의 가짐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선생님은 제가 운동을 배운 선생님들 중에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원래 PT 같은 경우에 제가 한 2번 정도를 다 다녀봤었는데 그냥 그때 운동하면 땡! 이런 식이었거든요. 근데 제가 프로필을 찍을 때까지 진짜 많은 고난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되게 전화도 해서 잘 잡아주시고 정신도 <laughs> 그리고 제가 못하겠어요 이 소리 할 때마다 멱살을 자꾸 끌고 가주셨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사진을 찍기 전에 되게 제가 준비가 많이 안 됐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체중도 되게 더디게 빠졌었고 근육이 막 그렇게 많이 붙지가 않았어요. 근데 이제 저희 트레이너 선생님께서 아, 그래도 이 정도면 사진이 잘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개인적인 기준에서 난 안 될 것 같은데 못 찍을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옆에서 해주시는 말 잘 듣고 하시면 사진이 정말 잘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운동을 받으시면 정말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프로필을 다시 예약했고요. 또 식단과 운동을 함께 병행하면서 다시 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